주의를 호흡으로 기울이시고요. 그 호흡수를 헤아리는 것부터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조금 더 머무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저도 처음에는 우스트라사나 hathayoga에서 만났을 때 오랜 시간 유지하는 게 힘들어서 숫자를 300부터 0으로 헤아리면서 머물렀던 적이 있어요. 그때는 어떤 요가 이론 동작도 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골반도 내밀 수 없고 체중도 무릎에 실을 수 없고 가슴도 드는 몸의 움직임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. 팔로 버텨내면서 숫자를 헤아리는 것밖에 할 게 없었고 올라와서 쉬고 싶진 않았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숫자를 헤아리다 보면 시간이 어느새 금방 가 있을 거고 자세가 편안하신 분은 굳이 숫자를 헤아리지 않더라도 명상 자세로 들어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고요.